지금 사람들이 고르는 기준은 명확해요. 합리적인 가격과 실제 반응, 그 균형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부담 없이 선택하기 좋은 실용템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좋은 후기가 많고 신뢰도도 높은 제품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소비자 선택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신뢰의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